결국 내 몸은 더 이상 버텨주지 않았다. 집안 새벽 공기가 차갑게 느껴지던 그 순간 나는 완전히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 그동안 억지로라도 버텨왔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다. 딸의 당황한 목소리가 엄마 하며 울부짖는 소리가 아련하게 들려왔지만 나는 대답할 힘조차 없었다. 머릿속이 하얗게 변하면서 의식이 멀어져 갔다. 이런 일이 벌어질 줄 알고 있었지만 막상 현실이 되니 두려웠다. 딸이 혼자 남겨질까봐, 이 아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할까봐 걱정이 앞섰다. 내가 쓰러지면 이 어린아이는 누구에게 의지해야 할까? 남편은 멀리 있고 시어머니는 별로 도움이 안 되고 결국 이 아이 혼자 모든 걸 감당해야 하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스치며 지나갔다. 병세는 점점 더 악화되고 있었다. 며칠 전부터 느껴왔던 어지러움과 호흡곤란, 가슴 답답함이 이제는 견딜 수 없을 정도였다. 억지로 버티려고 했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았다. 어린아이의 발걸음에 절박함이 묻어났다. 딸이 맨발로 집을 뛰쳐나가 마을 어귀로 달려가는 모습을 나는 흐릿한 의식 속에서 느낄 수 있었다. 아이의 작은 발이 차가운 흙길을 밟으며 이웃집으로 향하는 소리가 들렸다. 그 발걸음에는 엄마를 살려야 한다는 간절함이 담겨 있었다. 평소라면 혼자 밖에 나가기 무서워하던 아이였는데 이 상황에서는 그런 두려움보다 나를 구해야 한다는 마음이 더 컸던 것 같다. 아이는 이웃집 문을 두드리며 울먹이는 목소리로 도움을 요청했을 것이다. 8살 아이가 어른들에게 상황을 설명하기는 쉽지 않았을 텐데 그래도 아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내 상황을 전달했을 것이다. 이웃들도 아이의 다급한 모습을 보고 심각성을 깨달았을 것이다. 평소 조용하던 아이가 이렇게 울면서 도움을 청한다는 것은 정말 급한 상황이라는 뜻이니까. 아이의 그 용감한 행동이 없었다면 나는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만 해도 아찔했다. 나는 더 이상 아이의 곁을 지켜줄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몰려왔다. 병원 응급실로 실려가면서 들것 위에서 희미하게 보이는 딸의 모습이 가슴을 아프게 했다. 아이는 눈물로 범벅이 된 얼굴로 나를 따라오고 있었다. 그 작은 얼굴에 새겨진 공포와 불안이 너무도 선명했다. 아이에게는 엄마가 전부였는데 그 엄마가 이렇게 위험한 상황에 놓였으니 얼마나 무서웠을까. 응급실의 하얀 불빛과 분주한 의료진들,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기계음들이 아이에게는 낯설고 무서운 환경이었을 것이다. 나는 아이에게 괜찮다고 말해주고 싶었지만 산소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말조차 할 수 없었다. 다만 눈빛으로라도 아이를 안심시키려고 했지만 내 상태가 얼마나 심각해 보였는지 아이의 눈물은 멈추지 않았다. 이때부터 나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보다 이 아이를 남겨두고 갈 수 없다는 책임감이 더 컸다.
이 아이만은 반드시 지켜내야 한다는 생각이 나를 붙잡고 있었다. 병실에서 링거를 맞으며 누워있을 때 곁에서 딸이 내 손을 잡고 흐느끼는 모습을 보며 생각했다. 이 어린아이에게 너무 많은 짐을 지운 건 아닌지 자책했다. 아이의 작은 손이 내 손을 꼭 잡고 있는 것이 느껴졌다. 그 손에서 전해지는 온기가 나에게는 큰 위로였지만 동시에 무거운 짐이기도 했다. 8살 아이가 이런 걱정을 해야 한다는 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인가. 링거줄이 내 팔에 연결된 모습을 보며 아이는 더욱 불안해했을 것이다. 저 많은 기계들과 약물들이 과연 엄마를 낫게 해줄 수 있을까 걱정했을 것이다. 병실 안은 조용했지만 그 조용함 속에서 아이의 흐느끼는 소리만이 들렸다. 나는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고 싶었지만 몸을 움직이기조차 힘들었다. 의사가 설명하는 내 병명과 치료 방법들을 아이는 이해할 수 없었겠지만 어른들의 심각한 표정만으로도 상황이 좋지 않다는 것을 느꼈을 것이다. 이 모든 상황이 아이에게는 너무 벅찬 경험이었을 것이다. 병실 창가에서 딸이 작은 손으로 기도하듯 두 손을 모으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아이의 입에서 나온 말들이 가슴 깊이 와 닿았다. 하나님께 제발 우리 엄마를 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아이의 모습을 보며 눈물이 났다. 평소에 교회에 다닌 것도 아니고 종교적인 교육을 따로 받은 것도 아닌데 아이는 본능적으로 간절한 상황에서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 누군가가 하나님이었든 부처님이었든 상관없이 아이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나를 살리려고 했다. 아이의 작은 두 손이 꼭 모아진 모습에서 간절함이 느껴졌다. 눈을 꼭 감고 진심으로 빌고 있는 아이의 모습이 천사 같았다. 이런 순수한 기도가 하늘에 닿을까? 아이의 간절한 마음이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나 자신도 모르게 그런 기대를 하게 되었다. 아이의 믿음이 나에게도 희망을 주었다. 마을 집에서는 시어머니가 사람들 사이에서 무심하게 이야기하고 있었다. 내 아픈 것에 대해서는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았다. 며느리 몸이 약해서 그런 거라고 별 수 있겠냐고 말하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었다. 내 아픔은 여전히 아무도 제대로 알아주지 않았다. 시어머니에게는 내가 그냥 허약한 며느리일 뿐이었다. 남편이 없는 상황에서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하려다 쓰러진 것에 대한 이해나 동정은 없었다. 오히려 몸 관리를 제대로 못한 것처럼 여겨졌다. 이런 상황에서도 딸을 맡아서 돌봐주겠다는 말은 없었다. 결국 아이는 여전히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해야 했다.
병원에 입원한 엄마를 돌보는 것도, 집안일을 하는 것도, 학교 생활을 하는 것도 모두 아이 혼자의 몫이었다. 주변 사람들의 무관심이 더욱 우리를 외롭게 만들었다. 이럴 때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게 되는데 정작 가족들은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현실이 씁쓸했다. 병실 밤이 되어 나는 힘겹게 딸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그래도 이 아이 덕분에 나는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루 종일 내 곁을 지켜준 아이의 모습을 보며 감사한 마음이 컸다. 아이가 있어서 나는 포기할 수 없었다. 아무리 아프고 힘들어도 이 아이만큼은 끝까지 책임져야 했다. 그것이 엄마로서의 마지막 의무이자 존재 이유였다. 아이는 하루 종일 병실에서 나를 돌봐 주었다. 물을 떠다 주고 이불을 덮어주고 간호사가 올 때마다 내 상태를 걱정스럽게 물어보고 8살 아이가 할 일이 아니었지만 아이는 누구보다 헌신적으로 나를 돌봐 주었다. 그런 아이를 보며 나는 다시 살아야겠다는 의지를 다졌다. 죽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 아이 혼자 남겨둘 수는 없었다. 아무리 힘들어도 버텨야 했다. 아이를 위해서라도 꼭 이겨내야 했다. 그것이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사랑이었다. 창문 너머 새벽 햇살이 스며들 때 딸이 내 손을 꼭 잡고 자고 있는 모습을 보며 나는 눈가에 눈물을 머금고 하늘을 바라보았다. 끝내 쓰러지더라도 나는 이 아이 곁에 남아 있어야 한다고 다짐했다. 밤새 아이는 내 손을 놓지 않았다. 불편한 의자에서 잠이 들면서도 내 손을 꼭 잡고 있었다. 그 작은 손에서 전해지는 온기가 나에게는 살아야 할 이유였다. 새벽 햇살이 병실을 밝히기 시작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고 있었다. 어제보다는 조금 나아진 것 같았다. 숨쉬기도 한결 편해졌고 의식도 더 뚜렷해졌다. 아이의 정성과 의료진의 노력 덕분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무엇보다 이 아이를 지켜야 한다는 의지가 나를 버티게 해주었다. 하늘을 바라보며 나는 간절히 기도했다. 이 아이만큼은 꼭 지켜낼 수 있게 해달라고. 내가 건강해져서 다시 이 아이의 든든한 엄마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것이 내 마지막 소원이었다. 아이의 평온한 잠든 얼굴을 보며 나는 다시 한번 살아야겠다고 다짐했다.